야, 최대한 라인 안 미, 아, 라인 안 건드, 안 건들게 하고 있긴 해요. 지금 이제.
오케이, 가는 중.
야,
이몸 등장!
다 깔아줬다.
풀!
나노도 풀.
개똥침! 개똥침!
어디서 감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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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안 할게요! 어. 살았다.
잡았다.
어, 어, 이건 좀.
왜?
절대 거리 안 줘.
어. 배수 어떻게 채우더라?
스킬을 맞춰.
아. 파이팅. 난 마스터이라고.
어떻게 돼? 이래도, 불 이거 잡아줘요! 나이스, 풀. 잘했어요.
아니, 드럼할 때마다 그, 막걸리 냄새 나요.
이리온! 왜 딜이 안 나와?
살려주세요.
왜 딜이 안 나와요?
그 Q, Q까지 쓰셨어야 됐어요.
왜 딜이 안
예, 불마. 나도 그거 되니?
뭐?
그거 그림 그려주는 거였어?
자기는 그거지. 살려줘. 자기는 미친.
어? 불만님 죽여줘요! 우, 기. 저기 있네.
내가 하고 있어, 불마! 개똥침! 아, 미안해요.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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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야, 아야.
아, 이거 늦었다.
아야.
아이고, 딜 안 나온다. 아이고, 우리 듀오 딜 안 나온다.
원래도 안 나왔으니 상관없다.
아이고!
이들? 자, 이제 다시 들어가줍니다.
녹턴아, 니가 그걸 씹으면, 어, 씨발.
하지만 다 잡았죠.
어차피 씨씨 한 번 맞으면 죽죠?
뚜벅이 새끼. 뚜벅이 새끼, 뚜벅이 새끼, 나 공이 없어요.
전 목숨이 없어요.
뚜벅이 새끼, 이제 누구지? 이제 누구지?
이제 누가 뚜벅이지?
<laughs> 이제 누가 뚜벅이지? 아, 아.
누가 뚜벅이긴 내가 뚜벅이지. 야, 럼블아, 밑 뒤에 있는 저걸 죽여야지. 감히 때려? 감히 날 때려? 감히 날 때려? 감히 날 때려? 죽어! 죽어!
<laughs>
자, 이제, 자, 이제 죽는 건 누구지?
죽어, 이 망할 새끼야! 나.
<laughs> 기랑님, 내가 방금 죽는 거 봤음?
그렸어, 그랬어.
<laughs> 나 죽는 거 봤음?
맞아. 좀 슬프게 죽긴 하던데.
<laughs> 이 개똥채.
어.
라고 하기엔 내가 무리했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음, 속박! 불만은 살아, 살았어, 이러면.
맞다. 맞다, 님들. 그거 아시나요?
살아.
그거 아시나요, 님들? 네? 방금 마스터. 어?
쭉.
이거 보통 자살 멘트인데?
어, 자살하러 간 것 같아.
어?
근데 나 이제 신경 안 쓰려고.
아, 그래? 잘 생각했다.
내꺼!
아. <laughs> 마스터 이크가 한다. <laughs> 마스터 이크가 한다.
네. 아. 아니야, 난, 난 모르지.
근데 이거를 원래
카톡 안 읽으니까.
여긴 저승입니다, 여러분. 저승 입구예요, 거긴.
으아, 도망가.
이 라인은 이제 제 거입니다.
치아!
제 마음대로.
치아!
이 라인은 이제 제 것입니다. 제
소나원디 영상화 들어가자!
살려.
클라이센도! 이야! 살려줘! 왜 이자한테 죽어? 딜감 넣긴 했어. 잘 가요.
기절, 쌍기절 넣긴 했어요. 살았다!
힐 넣어주긴 했어.
녹턴 어이없겠다. 녹턴 개 어이없겠다. <laughs> 잡았다고 뒤로 갔는데 살았어. 존나 어이없.
어, 어이, 이봐.
녹턴 나 죽어. 녹턴 죽어.
십생일이가?
왜 깝쳐 녹턴. <laughs> 녹턴 그 피로 왜
아, 살려줘!
그 또라이 새끼 맞았다.
Nice, nice, nice. 보바까지! 차!
죽어.
좋았어! 누나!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즈. 이즈리얼, 이리 와, 이리 온. 오?
이제 내가, 이제 내가 맞아줘.
<laughs> 안돼, 잘못했어.
아, 좋았어. 클래스도. 파. 들어가자.
뭐야 이거 씨발. 죽어.
Triple kill. S E.
이것이 바로 마스터이. 뭐지? 어라라? 나 한 번 죽이자마자 게임 끝나는데?
왜 이게?
쏘다, 쏘다 영상화.
<laughs>
영, 영상화?
어라라?